안녕하세요, 럭키루시입니다. 판다판다 럭키루시입니다. 오늘 해볼 게임은 흠심메트로고요. 정식 버전이 업데이트가 되었습니다. 드디어 베타 빌드가 아니라 정식 버전 메인 빌드가 업데이트 되었어요. 이렇게 마이너 패치까지 해주셨고요. 이 베타 버전을 푸셔도 됩니다. 베타를 푸셔도 메인 빌드로 네, 이거를 다 즐기실 수 있게 되었어요. 그래서 보면은 뭐 이렇게 어쩌고저쩌고 저쩌고 뭐 이렇게 있고요. 열차 탈선 시 운행 실패 화면을 추가했습니다. 이렇게 돼 있는데 열차 탈선이 뭔지 모르겠지만 아마 무한의 세계로 빠지는 그거를 말하는 거지 않을까 싶어요. 무한의 세계로 떨어지는 상황에 이제 계속 그거를 강제 종료를 했어야 되는데 그게 아마 운송, 운행 실패로 뜬다는 거 아닐까? 그런 생각이 들고요. 뭐 이렇게 있고요. 뭐, 뭐, 뭐 이렇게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거를 제가 저번에도 말씀드렸는데 제작자님께서 이거 뭐 업데이트 이렇게 하시는 거 가지고 뭐 늦다고 막 이렇게 좀 악플을 남기시는 분들이 있었어요, 제작자님께. 근데 이거를 계속 달달이 돈 받고 파는 게 아니라 얼리 액세스라는 게 원래 일종의 후원 같은 거거든요. 그리고 제작자님이 이 게임을 놓은 게 아니라 흠심메트로를 계속 업데이트를 하고 계시, 계시잖아요. 흠심메트로를 방치한 게 아니라 계속 업데이트를 하고 있기 때문에 응원의 메시지를 많이 부탁드립니다. 제작자님께. 방치하고 계신 게 아니라 계속 업데이트를 하고 계시기 때문에 이거 지금 다 계속 업데이트 하는 거죠, 이거. 이게 다, 이게 뭐냐면 에이아이들, 엔피씨 전동차들 것까지 다 연동이 돼 있다라는 뜻이에요. 이런 거 보면 알게 모르게 네, 뭐 최적화랑 이런 것도 굉장히 중요해요. 컨텐츠 추가만이 아니라 이런 최적화 빌드 짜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네, 이렇게 응원 부탁드리고요. 요거를 이제 베타 빌드를 푸셔도 돼요. 그래서 푸는 법을 알려드릴게요. 네, 이게 이제 그, 그 화면이잖아요. 요거 흠심메트로 요거 있는 거를 속, 우, 클릭해서 속성 눌러서 여기 베타에서 이제 제가 이거를 베타 베타 요거로 하라고 했었는데요. 없음으로 바꿔주셔도 되는 겁니다. 그리고 요거 설정을 안 해놓으신 분들이면 기본으로 없음으로 돼 있으니까 요 설정을 건드신 적이 없으시면 그냥 요거는 안 하셔도 됩니다. 네, 그래서 어... 사실 뭐 이렇게 많이 있는데 제가 볼 수 있는 거는 튜토리얼인 것 같아요. 이게 뭐가 된 거야? 아, 이거 옛날에 있던 거잖아. 아, 이게 다시 생겼다. 뭐 요 정도네요. 다시 생겼다, 요 정도고. 오, 아, 이거 있네. 오, 어, 많이 생겼어. 신호, 원래 이거밖에 없었는데 신호 생겼다. 지하 구간, 지상 구간 이렇게 생겼네요. 정지. 오, 이렇게 속도 얼마로 가야 되는지 이거 다 있고, 그쵸?
신호 제한 속도 초과 시 주간 제어기를 중립으로 이동. 근데 왜 전진으로 돼 있지? 제동 핸들을 사 단 이상으로 이동. 아, 아, 이거 중립으로 해야 되는구나. 그렇군요. 제동만 하는 게 아니라 중립으로 놔야 되는구나. 좋습니다. 알 원. 알 원 통과 시 중립으로 이동하고 제동 핸들을 이머전시 브레이크로 놓고 스위치를 삼 초 동안 눌러라. 오. 어, 제동 잠금? 이게 뭔 말이지? 잠금쇠를 누른 상태로 한 번 더 이동이 뭐지? 모르겠네. 어쨌든 이게 뭐, 뭐라고 그래서? R, R, 알 제로? 오케이. 몰라? 뭐, 모르겠고요. 자, 어, 이전에 이거 시간표였나? 이거 시간표를 눌러서 이런 식으로 네, 마음대로 노선을 정할 수 있는 요 패치가 업데이트 되었었어요. 그쵸? 이제 이제 시나리오도 이런 식으로 구분이 돼 있다는 거예요. 여기서 이제 시나리오를 누를 수 있게 된 거죠. 어, 구로기지에서 구로 가는 거 있네요. 이거 짧, 짧으니까 한번 해볼까요? 이렇게. 네, 이걸 전차, 전차 어떻게 바꾸냐고 물어보시는데 여기 오른쪽 그리고 왼쪽에 화살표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 누르시면 이렇게 전차를 바꿀 수 있고요. 아, 네, 뭐 어쨌든 이렇게 생겼네요. 그쵸? 그러면 원핸들로 가겠습니다. 원핸들이 운전하기 좀 편해서 원핸들로 갈게요. 와우. 아, 그리고 실내 조명이 업데이트 되었고 실내 그래픽도 업데이트 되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거 창문이 우글우글 하던 거 없어졌어요. 보세요. 창문 우글우글 하던 거 없어졌고 프레임이 육십 프레임 강제 제한이었는데 그것도 이제 해제가 되었습니다. 프레임이 많이 부드러워졌어요. 이거 유튜브로 보시면 프레임이 좀 안 보일 텐데 어, 뭐 이거 어쨌든 네, 바뀌었습니다. 잠깐만. 근데 원핸들은 그게 뭐야? 원핸들은 잠금쇠 버튼이 뭐야? 그래서? 원핸들은 없나 그런 거? 모르겠어. 그리고 뭐 실내도 바뀌었다던데? 볼까? 실내? 실내도 좀 바뀌었다고 하던데? 어디가 바뀐 걸까요? 아, 어, 실내 어, 조정이 좀 힘들어서. 근데 실내 구현율이 굉장히 높거든요? 보시면 이렇게 굉장하죠? 아, 아, 조정이 좀 어렵긴 한데 어쨌든 실내가 이렇게 돼 있고요. 출발해도 돼 이거? 가볼까? 가볼까요?
어, 출입문이 왜 표시가 되지? 아, 괜찮지? 어, 괜찮아. 음... 와, 멋있죠? 찰칵. 그래픽이 깔끔해진 게 느껴집니다. 이거 직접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은데 유튜브에 업로드하면 아, 어이, 어이, 나 더 가속해버렸어. 아, 미안, 미안. 아, 더 가속해버렸어. 이머전시 브레이크 걸렸다. 아, 제가 더 가속해버렸습니다. 당황해서. <laughs> 그래픽이 굉장히 깔끔해진 게 보여요. 근데 앞에, 앞에 다른 전차가 가고 있었네. 빨리 가면 쟤 따라갈 수 있지 않을까? 아닌가? 앞에 선로가 어떻게 돼 있는 거죠? 아, 쟤랑 나랑 다른 곳으로 가네. 알았어요, 알았어요. 이십오 킬로미터, 여기 이십오 킬로미터로 가야 돼요, 이렇게. 근데 화면이 많이 깔끔해졌는데, 아, 이거 유튜브에도 이 화질 그대로 가지면 좋겠다. 아, 촬영을 막, 저도 이제, 어, 그, 큐에이치디, 큐에이치디나 아니면은 이제 막 포케이, 투케이, 포케이 이렇게 고화질로 하고 싶은데, 그렇게 촬영하려면 장비가 엄청 좋아야 돼요. <laughs> 저는 그 정도의 장비가 없기 때문에 저는 에프에이치디까지밖에 없거든요. 뭐야. R, 아, 알제로가 떴어요. 근데 보세요. 튜토리얼을 보면 알제로가 중립으로 이동하고 emergency brake, 잠금쇠 누르고 다시 emergency brake인데 one handle은 어떻게 해야 돼 그럼? 마스콘 키는 아닐 거 아니야. One handle은 어떻게 하는 거지? 음... One handle은 뭘 어떻게 해야 될까요, 여러분? 모르겠죠. 그거 어딨지? 그, 그거? 이건가? 뭐야 이거? 비상시 이후엔 절대 사용금지. 비상접지. 아우, 시끄러워. 이거를 이제 좀 강제로 하는 방법이 있긴 합니다. 뭐냐면 이거 에이티에스를 컷오프 해주세요. 에이티에스를 컷오프 해주고 하면은 전차가 가긴 가거든요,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그냥 강제로 움직-, 근데 사실 이게 강제로 움직이는 건데 one handle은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으니까 그냥 가겠습니다. 원래 이렇게 하면 안 되는데, 네, 원래 이렇게 하면 안 되는데 가겠습니다. 에이티에스를 이제 컷오프 해주면 전차가 앞으로 가긴 합니다.
정식 버전이 나왔어. 와, 메인 빌드 업데이트. 그리고 이제 앞으로는 베타 빌드로 계속 올리시는 게 아니라 그냥 메인 빌드로 업데이트를 하시겠대요. 아, 근데 베타 빌드로 하셔도 괜찮을 것 같은데. 왜냐면 메인 빌드로 업데이트 했다가 오류 나서 막 계속 튕기거나 하는 일이 발생하면 안 되잖아요. 그, 근데 그, 이거, 마스콘키 이거 하던 거, 어, 이거 되네? 오, 아, 되, 되긴 하는군요. 뭐야. 구로 정차역. 이게 이제, 어, 첫 정차역이고요. 네.
이번 역은 정차역입니다.
정차역입니다. 왜? 아, 비상제동. 알겠어요. 앞으로는 가야 될 거 아니에요.
이번 역은 정차역입니다.
뚜, 뚜, 뚜. 이거 십오 킬로미터 그거 하는 버튼이 어디 있을 텐데, 얘도, 원핸들도.
이번 역은 정차역입니다.
어디 있을까? 이게 그냥 계속 가면, 이제, 자동으로 비상제동이 걸리거든요.
이번 역은 정차역입니다. 이번 역은 정차역입니다.
봐봐.
이번 역은 정차역입니다.
뚜, 아, 근데, 이렇게 느릿느릿하게 한참 가는 게 맞긴 한가 봐.
이번 역은 정차역입니다.
십오 킬로미터 그거 어딨지, 원핸들은? 못 찾겠네.
이번 역은 정차역입니다.
못 찾겠네. 아이, 못 찾겠어. <laughs> 못 찾겠습니다. 그냥 가자. 이렇게 가, 그냥. 뭐, 이렇게라도 운전하면 됐지.
이번 역은 정차역입니다.
그쵸? 뚜두. 이번 역은 정차역입니다. 음... 아, 멈춰! 아, 딱! 야, 딱 섰다. 후. 네, 운행 완료. <laughs> 네, 이렇게 간단하게 구로기지에서 구로까지만 가봤고요. 어, 오늘은 길게 플레이하진 않겠습니다. 이렇게 메인 빌드 업데이트 됐다는 거 알려드리려고 그냥 이렇게 했고요. 네, 어... 그리고 뭐 무궁화호가 업데이트 되었다는 제보가 있었는데, 제가 알기로 무궁화호를 언젠가 업데이트 하시겠다고 말씀을 하셨지 무궁화호가 업데이트 된 적은 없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그쵸? 일 세대, 이 세대, 삼 세대, 원핸들? 이거 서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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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울 전차고, 그쵸? 무궁화호는 업데이트 안 됐는데 업데이트 하겠다고 언젠가 옛날에 말씀하셨었지. 그래서 아마 그건 잘못된 정보인 것 같습니다.
네, 어쨌든 이렇게 해가지고요. 흠심메트로 메인 빌드 업데이트 되었고요. 네, 저는 빠르게 여기까지만 말씀드리고 물러나도록 하겠습니다. 럭키루시였습니다. 안녕. <laughs> 뿅.